할렐루야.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로 먼저 존경하라. 존경하라라는 뜻은 우러러 보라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우러러 보기 시작했습니다. 부족하고 못난 자라 할지라도 자기보다 뛰어난 자였기 때문에 능력이 있고 특히 먼저 하늘 앞에 인정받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우러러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방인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우러러 보아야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왜? 자신보다 더 큰 죄를 범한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행적을 모르는 사람들은 와, 의인이다, 정말 의인이다 라고 하겠지만 그의 과거 이력을 조목조목 따져보면 제일 악독한 자요, 제일 악한 자요, 도둑 강도는 양반입니다. 이 말씀이 이해가 가십니까? 도둑, 강도, 사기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사도 바울에 비하면 양반입니다. 죄가 죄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범한 죄가 아니 의라고 생각했는데, 하늘 앞에 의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죄 중에 죄였고 은혜를 받고 살았지만 그것은 사망권에 거한 흑암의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생 동안 예수님의 제자들을 존경할 수밖에 없었고 이방인들을 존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웬만한 이방인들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웬만한 이방인들이 바울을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이방인들의 흠을 지적하고 욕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원수도 사랑하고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목말라 하거든 밥도 주고 물도 주라 라는 말씀을 할 수 있었습니다. 콩 한 조각이라도 귀하게 먹어라. 이걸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야, 배가 고플 때는 소금 그 한 톨 있지. 그것도 요기가 돼. 그거 누가 할 수가 있겠어? 그 말을 우리에게 해당이 됩니까? 그걸 느껴보셨습니까? 아니요. 진짜 못 먹는 사람들, 굶주림에 지치고 지치고 지쳐서 허덕이고 굶어 죽기 일보 직전 영양실조 걸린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씀드립니다. 평소 일용할 양식이 있는 사람들은 느낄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가 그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데 합당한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도 구원시키시는 하나님이시구나. 나 같은 살인자도. 왜 하늘은 바나바를 돌이키게 하지 아니하시고 사도 바울을 돌이키게 하셨을까? 바나바는 물질이 눈먼 자였습니다. 제사장 바리새인들 왜 돌이키게 하지 않으셨을까? 물질이 눈먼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똑같은 악을 저질렀지만 물질이 눈먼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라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이단이라 생각했습니다. 그게 다른 것입니다. 엄청난 죄를 범했지만 바울은 부활할 수 있고 그 강도 바나바는 부활할 수가 없습니다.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셨고 그를 귀하게 쓸 수 있었습니다. 바나, 바울은 의인이라, 그렇다고 해서 의인이라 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생 동안 죄인처럼 살아갑니다. 그래서 신약 바울 서신을 <laughs> 읽어보면 항상 죄, 죄, 죄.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돌아가셨다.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돌아가셨다. 우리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라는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이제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죄인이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이 썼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죄인이 기록을 했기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길을 가셨다. 합당한 말씀이죠. 아주 지당한 말씀입니다. 근데 어린아이에게 야, 너 때문에 예수님 돌아가셨어. 그러면 와닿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와 예수님은 뭔 상관인데 돌아가셔? 예수님의 제자들 죄, 예수님의 제자들 죄 때문에 돌아가셨지. 내가 내 죄를 뭐, 왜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셔? 예수님 나하고 지금 음, <clears throat> 같은 동시대 사람도 아닌데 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존경할 대상이 있습니까? 야, 저 사람 진짜 우러러 보아야 한다. 정치인이면 정치인, 경제인이면 경제인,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까? 바울 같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 나이 드신 분이 왔습니다. 너무 신앙생활 잘합니다. 우러러 보기 시작합니다. 집사 직분도 받지 못했는데, 와, 우리 교회 장로님보다 더 뛰어나, 권사님보다 더 뛰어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의 과거를 어찌 알겠습니까? 그 사람 과거에 어떠한 행적이 있었는지, 어떠한 악을 저질렀는지, 어떠한 악행을 저질렀는지, 죄가 있는지 늙어서 정신 차려서 이제 한번 해보겠다고 신앙생활 하면 어떡할 겁니까? 그러니 먼저 젊었을 때부터 부족하지만 모순이 많고 단점이 있고 허물이 많아 보이지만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르짖고 찬양하는 형제를 먼저 존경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보지 마시고 과거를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coughs> 감옥에 갔던 사람들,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를 범한 사람들, 법을 용케 피해갔지만 진짜 죄인들이 있습니다. 남에게 큰 해를 끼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더 이상 사람을 심판하면 아니 됩니다.
근데 감옥 갔다 와서도 어때요? 생명을 심판하죠. <clears throat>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지키고 그런 사람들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실수한다고 해서 심판을 하면 더 이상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품고 오직 사랑하고 확 깨어나가서 숨 못 쉬, 숨을 못 쉬, 못 쉬게 해서 정신 차리게 만들어야 합니다. 근데 심판하고 내쳐버리고 그것은 사람의 도리가 아니고 그러한 교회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가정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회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매주 매주 말씀을 통해서 하늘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말씀을 우러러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변치 마시고 말씀을 잘 자기 것으로 삼으셔서 오늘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삼기 위해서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성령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출발합니다. 서로 먼저 존경하라. 말씀이 풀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전했는지, 그리고 이 말씀을 왜 받아들여야 하는지, 그리고 세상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각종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불의 사고를 다 막아 주시옵소서. 피해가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